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게임메이커에서 알면 네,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꿀팁 다섯 가지를 네, 가져와 봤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요, 네, 그 뭐 지형 같은 거 만들 때나 아니면 맵 구상할 때, 네, 이 블럭을 많이 쓰죠 여러분들. 네, 에셋으로 막 다 네, 넣을 수는 없으니까 블럭을 쓰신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꿀팁은 네, 블럭에 관한 겁니다. 자, 예전에 한번 설명을 네, 드려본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키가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네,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네, 이렇게 딱 설치를 해놨어요. 처음에 네, 했는데 이제 새로운 블럭, 네, 제가 만든 블럭, 그 블럭을 쓰고 싶다. 그게 예를 들어서 네, 이 블럭이라고 네, 하시면 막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지우고 막 이렇게 설치하고 네, 이런 식으로 네, 하셨을 텐데 이제는 그 키가 네, Alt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Alt입니다. 원래는 컨트롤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Alt로 변경이 돼서 Alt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네, 블럭을 교체할 수 있게 네, 방, 변경이 됩니다. 그러면 클릭해서 드래그만 해주면 이렇게 교체가 된다는 모습. 네, 이게 첫 번째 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블럭을 네, 위로 올리고 싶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네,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시간이 조금 네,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또 있습니다. 클릭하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제 올리면 이런 식으로 네, 그냥 수직으로 블럭이 세워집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원하는 거, 벽 같은 거를 짓고 싶다, 가위에 벽 같은 걸 짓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시야를 조금 넓혀서 이제 블럭을 잡고 Shift 눌러서 이렇게 쭉 올리셔서 이제 막 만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러면 벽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서 잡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벽이 네, 높이가 이만한 벽을 벌써 지었습니다. 네. 네, 이런 기능도 네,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그 다음 블럭 꿀팁은요, 이번에 새로 생긴 꿀팁이거든요. 네, 예전 버전에서는 없었던 그런 기능인데 저는 괜찮다고 네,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무엇이냐? 바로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일 곱하기 일 맵에서 그냥 이 지형 가지고만 만들려고 하니까 너무 좁다. 그래서 조금 지하랑 여기 위에 하늘 쪽을 좀 써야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네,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자, 그러면 이걸 배웠었죠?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벽을 지어 봅니다. 자, 이렇게 벽을 지었는데 그러면 이만한 땅에 이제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막 해서, 그리고 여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꼭지점이랑 저기 꼭지점이랑 이은 다음에, 네, 그리고 이 나머지 블럭들을 막 제거하는, 네, 그런 식으로 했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 나온 기능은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블럭 교체할 때 Alt를 누르셨었죠. 근데 Alt가 왼쪽에도 있고, 네, 오른쪽에도 있습니다. Alt가 보시면. 그래서 스페이스바 오른쪽에 있는, 네, Alt를 눌러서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네, 이렇게 판을 깔 수 있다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방금처럼 나 저렇게 크게는 만들기 싫다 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바로 이렇게 깔고, 이렇게 깔고, 이렇게 깔고, 이렇게 깔고, 그리고 Alt를 눌러서 하시면 이런 식으로 그 사각형 안에만 채워지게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꿀팁 첫 번째고요. 네, 이제 꿀팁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두 번째는 이제 업데이트가 함-, 업데이트가 많이 되면서 게임메이커가, 네, 업데이트가 많이 되면서 원래는 이제 behavior나 component 같은, 네, 이런 로직들을 이제 선택하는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많은, 네, 로직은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찾을 때 이제 component 같은 경우 보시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찾을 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찾는 게, 네, 저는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검색하는 거를 조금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주요 로직들만 한번 알려드리자면, 이제 검색 눌러서 이제 메시지 보낼 때, 그럴 때는 이제 message broadcaster를 쓰기 때문에 철자 M하고 E를 치시면 바로 앞에 나오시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에셋 spawn, 네, asset spawner는 A하고 S를 누르시면 바로 또 나옵니다. 이렇게. 네, 당연히 이거 에스커도 똑같이 나오고요. 네, 이런 주요한 것들은, 네, 그 중요한 로직들은 이제 검색해서, 네, 빠르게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타임도 그냥 티아이만 치시면 나오는 모습, 애니메이션도 똑같죠. 에이엔 치시면 애니메이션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뭐 component도 똑같이, 음, 뭐 저 이거, 이걸 쓰고 싶다면 이거 검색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헬스 그러면 H 치시면 바로 나오게 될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검색 기능을 저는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꿀팁 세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꿀팁 세 번째는 이제 단축키입니다. 단축키. 네, 이제 에셋 하나를 선택해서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와, 네, 각도 조절하는 이런 거는 이제 저는 쓰지를 않습니다. 네, 이런 단축키 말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막 자, 이렇게 behavior나 네, component 중에 뭐 하나를 선택을 합시다. 뭐 네, 날아가는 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 놓고 이제 이거를 총알로 칩시다. 그럼 총알로 치면 이제 이거를 preset으로 넣어서 이제 asset spawner로 해서 나와가지고 막 총알 역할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projectile을 넣었으면 원래 같았으면 오른, 마우스로 가서 이거 누르고 이거 누르고 해서 막 이름 정해서 confirm 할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이제 클릭하고 이제 projectile 찾아서 누르고 P를 누르면 바로 preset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laughs> 네, 별 차이는 없겠지만, 네, 조금 더 빠르게, 네, 작업할 수 있다는 점, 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음, 쓸만한 단축키가, 네, 이런 것도 있겠네요. 자, 이 친구가 위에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블럭으로 올려서 이렇게 지표면을 깔면 이제 이 친구를 너무 위로 가버린 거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를 땅에 완전히 붙이고 싶은데 이제 이렇게 내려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보면서 내리는 게, 네, 좀 잘 안 되죠. 네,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쓰냐, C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밑에 있는 블럭에 완벽하게, 네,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올라갔을 때, 혹시 위에 올라갔을 때나 밑으로 가고 싶을 때는 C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간편하게 오실 수 있다는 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막 멀리 갔었을 때나 아니면 에셋 저 밑에 있는 에셋을 막 잡을 때, 근데 카메라를 옮기려면 이렇게 가가지고 막 찾아야 되죠. 네. 하지만 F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이 에셋이 있는 위치로 바로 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단축키 세 개도 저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는 무엇이냐? 바로 아실 분들은 네, 다 아실 것 같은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설명드리면 이제 플레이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플레이어에 컨트롤러 들어가셔서 이제 밑에 보시면 네, 이런 게 있어, 있습니다. 네, 원래는 없었는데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서 생겼거든요. 이게 무엇이냐? 바로 수영을 할 수 있게 할 거냐, 네, 선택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숨을 쉬게, 숨 쉬는 거를 기능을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 네, 산소, 산소 시스템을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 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낙사 시스템입니다. 네, 높은 곳에서 떨어졌을 때 데미지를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피브이이는 이제 멀티에서 네, 이걸 키시면 플레이어는 때리지 못하고 그리고 그냥 일반 몬스터는 때릴 수 있게끔 네, 해주는 걸로 네, 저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봐서 꿀팁 네 번째 네, 같고요. 이제 다섯 번째는요, 이게 제일 중요할 겁니다. 네.
저도 이 기능을 보고 진짜 놀랐거든요. 네, 그래서 와, 이러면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지겠는데? 라고 생각했던, 네, 그런 겁니다. 이번 영 점 일공으로 바뀌면서 생긴 기능인데요. 바로 게임 룰에 있는 이제 여러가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랜덤 시스템을 만든다고 치면 랜덤 하나 하고, 그리고 랜덤을 봐줄 친구들 막 여러 개가 있었겠죠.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이거를 다른 맵에 가서 일일이 막 해가지고 이거 메시지도 넣고 하기에는 네, 시간이 좀 많이 든단 말이죠. 네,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으면 모르겠는데 막 여러 개 뭐 복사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개가 있다 하시면 이제 이거를 언제 다 만듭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네, 복사를 해서 다른 맵에 가져갈 수 있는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클릭한 후 그리고 컨트롤 C 복사죠. 복사를 해줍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메모장을 켜줍니다. 자, 이렇게 메모장을 켜신 다음에 컨트롤 V로 이런 식으로 코드를 네, 다 보여줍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코드를 가지고 이거를 네, 복사를 해서 이제 다른 맵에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덤 시스템이었죠. 랜덤 시스템. 그러면 새로운 맵을 하나 파서 여기서 테스트로 하나 파줍니다. 자, 이렇게 새 맵을 팠고요. 네, 이 새 맵에서 이제 게임 룰 들어가서 클릭을 한번 한 다음에 컨트롤 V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복사했던 게 이렇게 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네, 똑같죠? 랜덤 시스템에 이제 랜덤 시스템 값을 네, 정해서 보내주는 역할을 해주는 친구들까지 다 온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네, 이런 기능까지 생겼다는 거. 네, 게임메이커 많이 발전한 것 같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꿀팁 다섯 가지 네, 한번 봐봤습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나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Cause we be on the top floor. 'Cause we be on the top floor.